지압침대 반드시 비교해봐야 할 것들. 지압침대 너무 좋긴 한데 가격이 너무 비싸. 저렴하고 좋은 지압침대를 구매하려면 이 영상을 봐주세요. 현명한 분들을 위한 지압침대 비교 지금 시작할게요. 가장 중요한 개인 체형 맞춤 지압. 지압봉의 높이를 자신의 체형에 맞게 조절한 것입니다.
이해를 돕고자 10배 빠른 속도와 일시정지 상태에서 촬영하였습니다.
지압 높이 조절은 우리 몸을 눌러주는 힘을 뜻합니다. 사람마다 아픈 부위와 아픔의 강도는 다 다릅니다. 그런데 본사 구형 모델이나 타회사 제품들은 지압의 높이를 조절해주는 기능이 없습니다. 가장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목 부분입니다. 지압의 높이를 1에서 6단계로 조절하니 목과 머리 부분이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보다 더 시원하고 편안하게 지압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국내 유일 특허인 지압봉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지압침대. 가장 민감한 부분인 허리 지압에도 개인 체형에 맞는 지압 높이 조절 가능. 민감한 허리 부분 지압에 눌러주는 힘을 비교할 수 있을 겁니다. 척추명장 지압침대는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지압침대입니다. 매일매일 척추 건강관리, 온열지압, 온열뜸, 온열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지압 1단계나 지압 2단계는 어린 학생들이나 마르신 분들, 안마의자 사용 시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지압 3단계나 지압 4단계는 젊은 분들이나 가벼운 척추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지압 5단계나 지압 6단계는 거북목이나 일자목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과 강한 지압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지압침대 개인 체형 맞춤 지압 조금 정리가 되셨나요? 지압침대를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이 궁금하시죠? 체험관에서 체험해보시고 직접 비교해보시고 현명하게 결정하세요. 5대 한정으로 50% 특별 할인해드립니다. 문의전화 010-9996-5613. 지금까지 척추명장 지압침대였습니다.